사사들이 어디에서 죽고 어떤 땅에 장사됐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여러분 이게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게 무슨 뜻이냐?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일이 끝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장사됐다, 그런 뜻입니다. 어, 성경에 이런 인물들이 꽤 많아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이끌어낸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세상에. 그러면 자, 생각, 우리가 또 생각해 봅시다. 사백 년이 지나서 나갔죠? 그렇죠? 광야 몇 년? 사십 년. 가나안 전쟁 몇 년? 칠 년. 약 사백오십 년 후에 세겜 땅에 묻혔어요. 아, 뭐 그거 뭐 그까짓 것이 그 뭐 대단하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어디 땅에 살다가 죽고 묻히냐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바로 이 요셉의 이 부분을요, 믿음장에 기록해 놨다라는 것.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딱 한 말씀을 기록했다고요. 같이 읽어봅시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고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여러분, 이것을 믿음으로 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애굽 땅에서 죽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이 분명히 애굽에서 출애굽할 것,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 그리고 거기다가 내 묘를 써달라는 이 요셉의 마음을 믿음으로 봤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했던 삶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해보고 있는 사사들의 묻힌 장소들을 생각해보면, 아, 어떤 게 더 훌륭하고 어떤 것이 좀 덜 훌륭한가를 우리가 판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다시 사사기 십이 장 십삼 절. <clears throat> 그의 뒤에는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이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과 손자 삼십이 있어서 어린 나귀 칠십 피를 탔었더라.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자, 압돈. 아들 사십. 자, 여러분 어떤 게 기억나세요 또? 예, 아들 사십이면 벌써 <clears throat> 부인이 많았겠구나. 그런데 이분, 이분에게는 또 한 가지가 더, 더 기가 막힌 게 돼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아들 삼십에 손자 삼십인데 아들 사십에 손자 삼십이에요. 그런데 뭐가 기록돼 있죠? 어린 나귀 칠십 피를 탔대. 우리말로 하면 관직 생활을 했다 그런 뜻입니다. 뭐 국가직 공무원들이 칠십 명이다 그런 말이에요. 대단했죠? 대단했어. 그런데 이 압돈이 사사를 몇 년 했는가 봤더니 팔 년 했어요. 사사 팔 년에 칠십 명의 자식 손자가 관직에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사사의 마음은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 사사로서의 직분을, 직분, 그것보다는 자식 손자 잘 되는 곳에 혹시나 더 관심이 있었진 않을까? 그런데 사사로서 무엇을 했다라는 말은 공교롭게도 없습니다. 자식들, 손주들이 다 관직에 칠십 명이 있었으니까 얼마나 훌륭한 집안이에요? 안 그래요? 사람 보기에는 대단한 집안입니다. 아, 이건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야. 과연 그럴까요? 우리는 과연 이것을 진짜 축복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냐? 그런데 자, 그, 그런 말만 있고 다른 말이 없어요. 오늘 압돈이 죽었네요. 여기 보니까. 그러죠? 압돈이 죽음에 성경에는 그냥 쓰여진 단어들이 없습니다. 모든 말씀에는 뜻이 들어가 있어요. 죽었다고 돼 있어요. 자, 또 특이한 사사를 하나 이야기 났는데 사사기 십 장을 한번 보실래요? 사사기 십 장 삼 절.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같이 읽어봅시다. 성읍 삼십을 두었었는데 그 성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칭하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여기 또 야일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도 아들 삼십이 있었대요. 그런데 어린 나이 삼십이 됐어. 관직에 있어서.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또 플러스 하나가 더 있네요. 뭐가 있어요? 네. 오늘날 말로 하면 뭡니까? 부동산 투기입니다. 이 사람은 부동산에 관심이 있어서 부동산 투기를 해서 자식들 아들 삼십을 위해서 성읍 삼십을 준비했어요. 부동산 많은 집은 또 뭐가 문제죠? 아버지가 죽을 때 되면 뭐가 문제예요? 그렇죠. 잘하시네요. 어떻게 어떻게 그리 잘하세요? 이 집은 성읍 삼십으로 끝났을 것 같아요. 그 후손들이 또 유산 때문에 또 싸움했을 것 같아요. 그냥 읽고 넘어갈 수 있는 충분한 단어들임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한 번만 생각해 보면, 아, 이 야일이라는 사람의 어떤 관심을 가지고 살았나. 그는 이성의 관심, 많은 여자들, 그러죠? 아들 삼십이니까 이성의 관심을 가졌고, 많은 성읍, 부동산 투기에 관심을 가졌고, 그리고 유산 상속, 어떻게 하면 유산을 잘 나눠줄 건가. 아들 삼십이니까 성읍 삼십. 과연 그가 정말 사사로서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백성에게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그는 그의 초점은 자신의 가족, 자신의 가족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세상의 풍요로운 삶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봅시다. 자, 이제 한 장례식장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십이 장 칠 절 <clears throat> 같이 읽어봅시다. 입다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 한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사사가 된 지 육 년 만에 죽었습니다. 입다의 장례식장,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장례식장이에요. 첩의 아들로, 기생의 아들로 태어났고, 그리고 그에게는 자식도 무남독녀, 딸 하나였습니다. 그런 입다가 암몬 사람하고 싸우러 나올 때 그가 서원을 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 에? 하나님, 자, 제가 암몬 사람하고 싸워서 이길 때 누구든지, 제가 돌아올 때, 이기고 돌아올 때 누구든지 한 사람이라도 나를 맞으러 제일 먼저 오면 내가 그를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에이, 그렇게 무모한 서원을 해야 됩니까? 아니요. 여러분, 입다의 마음은요, 우리 집 가족 한 사람이 죽음으로써 이스라엘 전체가 승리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열정의 서원입니다. 이 서원이요. 열정의 서원이에요. 그리고 그가 서원을 했어요. 공교롭게도 하나님은 암몬 자손을 이기게 했고 집에 돌아왔어. 돌아올 때 입다의 초미의 관심사는 누가 나올까? 그것으로 끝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딸이 나왔어요. 여러분, 딸을 누가 내보냈을 것 같아요? 딸이 나왔습니다. 그의 무남 동료. 그런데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고 어려웠지만 입다는 딸을 하나님께 번제로 어떻게 했다고요? 드렸어요. 여기 써 있잖아요. 어찌됐든. 그러면 입다의 장례식장, 입다가 드리고 육 년간의 사사의 삶, 제 생각에는 제정신으로 육 년을 살지 않았을 거라 생각해요. 입다의 장례식장은 세상적으로 보면 망한 장례식장이에요. 왜? 입다의 장례식장에는 상주가 없어요. 상주가 없다고요. 무남 동료의 딸마저도 죽어버렸어요. 하나님께 드려버렸어요. 상주가 없습니다. 울어줄 사람도 그에게는 없어요. 사는 게 아마 사는 게 아니었을 거예요. 사는 게 여러분, 사는 게 아니었다고요. 육 년간 어쩌면 죄책감과 후회 가운데서 세상적으로 보면 망한 장례식장입니다. 안 그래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하나님은 그 장례식장을 어떻게 평가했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자, 아까 입산, 엘론, 압돈은 미안하지만 이 믿음의 전당에 기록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입다, 그는 여기에 다윗과 사무엘 수준으로 견주어서 하나님이 평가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사람이라 겉보기에 화려한 거, 예? 화려한 거, 이거를 더 마음에 두고 그게 더 좋은 양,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 내 마음은 그러지 않습니까? 돈 많이 벌고, 어? 자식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그리고 좋은 배필, 아주 좋은 데 시집장가 가고, 여러분 온통 혹시 거기에 마음에 뺏기지 않습니까? 마치 누군가가 교회 형제자매들 중에 누군가가 그런다면 동경하고 박수 치고 박수 받고, 물론 박수 받을 일이죠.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과연 과연 여러분 그 화려한 그들은 어쩌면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육신만을 위해서 살다가 이렇게 기록돼서 끝났다고 해도 여러분 과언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어쩌면 로마서 로마서 팔 장 오 절입니다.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어쩌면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두 종류의, 아니 두 종류의 이 삶과 두 종류의 장례식장을 생각해 본다면 이 말씀처럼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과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분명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원수가 된다. 하나님을 절대 기쁘시게 할 수도 없다. 어쩌면 여러분 두 종류의 삶이 너무 확실하지 않습니까? 확연히 구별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았는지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몇 가지 단어들 속에서 그들은 어쩌면 자기 육신만을 생각하고 육신만을 살다가 정말 세상적으로는 화려하게 그 누구보다도 화려하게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삶을 박수 쳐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입다, 어? 그는 태어날 때부터도 어? 기생, 엄마가 기생이에요. 무슨 여러분 기생의 아들에게 어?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어? 자기의 이복 형제간들에게 쫓겨날 정도로 정말 기가 막힌 그런 사연을 가지고 있는 그 입다가 어쩌면 초라하게 살고 자기의 장례식장도 정말 초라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마어마어마한 믿음의 소유자로 기록됐다는 것.